팔월 십팔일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업데이트 안내. 어썸패스 시즌 팔이 시작됩니다. 이번 패스의 특징은 삭제되었던 일일 미션이 초기화 기능과 함께 돌아오고 아주 간단한 미션으로 이루어진 특별 미션이 새롭게 추가된다고 하네요. 패스 최대 레벨도 이십오 레벨로 간소화되며 가격은 여전히 이천오백 원으로 저렴하게 판매된다고 하네요. 위에서 말씀드린 특별 미션이란 게임에 접속하면 간단한 미션을 두 개 부여받고 이 미션을 모두 클리어 시 다섯 개의 별, 즉 일 레벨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면 이십오 일 동안 접속만 해도 거의 확정으로 만렙을 찍을 수 있다는 소리죠. 일일 미션은 시즌 미션을 대체해 나온 새로운 미션 시스템인데요. 일일 미션을 클리어하면 난이도에 따른 별을 획득할 수 있으며 일일 초기화는 십 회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썸패스 시즌 팔의 진행기간은 팔월 십팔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부터 구월 십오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약 사 주간 진행되며 추가로 보상을 수령할 수 있는 기간은 구월 십구일 정각까지 약 사 일 동안 보상을 추가 수령할 수 있습니다. 어썸패스 팔 신규 스킨과 액세서리, 액션이 추가됩니다. 탈옥범 구달수, 빼꼼, 교도소장 이하나 어디 있을까나, 경고의 외침, 이름에게 자유를, 튼튼한 쇠고랑, 미스터리부 세트 이 종이 기간 한정 판매됩니다. 미스터리 올리비아 세트, 미스터리 부원 세트. 각종 버그가 수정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멈춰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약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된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이번 어썸패스 스킨이 전 역대급으로 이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하나가 원래 이렇게 이쁜 캐릭터였나 싶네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